오.
<coughs> 동경이 형?
어. 괜찮겠어? 이번 시즌 좀 <laughs> 이번 시즌 쉬는 강좌가 어?
그래서 세코 1호시야.
쉬는 강좌가 많은데? 지금 <laughs> 엘링 홀란드 독주 중이네. <laughs>
형 동생 매칭 같이 하려고.
어. 어. 어, 들어오세요.
얘네 팀 잘한대. 얘네가 코뿔소도 이겼대.
아, 아 진짜? 잘하시네.
근데 한 번밖에 안 해봐가지고.
그니까. 그래서 한번 매칭, 형 매칭이잖아.
동현이 형한테 물어봐요.
아.
아직 아니에요. 동현이 형 회비 때문에 동현이 형 건성이 형하고 얘기하고 이래가지고. 어, 팀 이름이 뭐예요?
아, 저희는 엘삼마인데 좀 교회 팀에서 교회.
네. 아, 교회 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예, 근데 교회 사람들은 반도 안 되고 대부분이 그냥.
어, 이제 젊은 분들, 지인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예.
아. 오이!
와!
어이.
어, 좋은데. 내가 찍을게.
<laughs> 어, 주로 일요일 날 차세요?
네.
어, 그러면은 뭐 우리 구장 있으니까. 나 나올게 이쪽으로.
카메라 흔들리잖아. 지진 났어.
<laughs> 너도 저 팀 가서 차본 적 있어?
패딩 좀 줘. 아니요, 안 쳐봤지.
안 차봤어?
내 생각보다 의리파라 남의 팀에서 잘 안 차.
아 진짜? 우린 괜찮은데.
아, <laughs>
<laughs> 어? 그 정도까지 안 해도 괜찮은데 우리. 너무 너의 독주라 약간 딴 팀 가서 다치고 와도 돼.
아니야.
저희랑 플레이가 좀 많이 다른 팀 같아요.
우리도 많이 자리 잡은 거야.
아,
우리 원래 플레이 없었어. 플레이 이런 거 없었어.
아, 이거 너무 아까운데?
근데 이제 점점 다듬은 거지. 시간 지나면서. 근데 이제는 진짜 우리가 뭘 하려고 싶은지 있으니까 재밌어 차면. 근데 솔직히 형 진짜 블랑 예전보다 훨씬 재밌지 않아?
아, 근데 지금 그 얘기를 한 3년째 하니까. <laughs>
<laughs>
좋아, 분위기는 좋아. 분위기 많이 좋아졌어. 팀도 잘 맞는 것 같고.
네, 저도 이런 플레이로 좀 하고 싶은데
그러면
근데 이제 맞아.
지공으로 좀 하면서 하는 스타일이 좋아요.
저희 팀 오셔도 되겠네.
고민해본대.
아, 진짜?
저는 근데 올 것 같습니다.
막 저희 내밀 때 잡지 않으면 다시 내밀지 않을까? <laughs> 아, 그치, 그치.
아니 말을 이렇게 하는데 또 계속 해.
또 네 친구라고 하면 또 그지 않을까?
응. 형들 좋다고 얘기 아까 하고 왔어.
<laughs>
왜 웃지?
아, 근데 재밌겠다. 또 이렇게 새로운 팀이랑 좀 차야 돼. 너무
근데 형 이거 어떻게 생각해?
뭐?
규량이 0.5점 더 먹었어.
주량이? 이제 뭐 보너스였나 보지. <laughs> 피버 타임이었나? <laughs> 아, 병원아 수비해! 아쉬워하지 말고.
쟤 원래 저희 팀에서는 센백인데
아니 키퍼 개 잘하던데? <laughs> 깜짝 놀랐어.
키퍼 잘해. 키 때문에 안 됐는데 키퍼 선출 제의까지 받았다가
아니, 아니 너 안 와도 되는데 쟤는 형님인가?
<laughs> 아니 친구예요, 친구.
응. 제 친구는 왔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쟤네 동생도 선수고 지금
어.
쟤도 그 선출할 뻔했는데 키가 안 돼가지고.
아, 김주량의 미드가 좋아.
약간 베실바 같아.
응.
아우!
아우! 아, 근데 강진이도 크로스가 왜 이렇게 좋아졌냐?
강진이? 그치.
어거지로 들어오는 것보다 크로스가 훨씬 깔끔한데?
<laughs> 강진이가 달릴 수 있게 해줘야 돼.
그러니까. 아, 크로스 좋아.
어.
위협적이야. 어머!
아니, 이거 킵을 주면 안 됐는데? 아닌가? <laughs>
다음 주 경기 없지?
음.
그래, 우리 2주마다 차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근데 너무 분합다. 2주마다 차면. 2주마다 차면은 한 주가 안 되잖아? 그럼 한 달에 한 번 차는 꼴이거든?
아니 형, 우리가 여기 구장을 한 달 내내 빌린 거야?
어, 그건 아니야.
그러니까 2주마다 빌린 거지.
두 번, 세 번 봤는데 한 달에 한 번은 원정 가도 괜찮잖아.
그러니까.
매번 동네에서 차는데. 아, 저 새끼 왜 저러지?
근데 이제 출석률이 우리가 그렇게 할 때 가끔 저조할 때가 있으니까 그럴 바에는 이제 이렇게 확실하게 나와서 2주마다 차는 게 더 낫다는 거지. 근데 매주 차면 좋지.
아, 진짜 빠르시다.
빨라. 심지어 몸도 좋아. 어? 반칙이야?
아니, 못 풀어서.
어깨였는데.
아니, 이거는 밀리신 건데. 아, 근데 빠르시다.
아, 빨라. 몸이 너무 좋아.
지금 빌드업이 아예 잘 안 되시는
규령아, 가라 규령아. 올려도 된다 이건 진짜.
야, 이거 가까이 주지. 아니,
어? 하... 오늘 날씨가 좋아.
그러니까. 요즘 축구하기 날씨 너무 좋은데.
근데 내일부터 존나 추워지죠?
내일 눈 온대.
어우, 움직이. 아,
아이고.
없어 맞았어.
아까워, 아까워.
까비 까비.
<laughs> 사진 잘 보네.
저분도 잘 차시는 것 같아. 저 톱.
톱?
벤틀리.
아, 어.
응. 잘 차던데.
연계도 잘 되고.
어.
벤틀리에서 하는 것처럼.
뭔가 외형은 축구 안 하실 것 같아. <laughs> 개잘 차던데.
어? 무지개 맥주 사장님이실까?
진짜로?
어.
아,
어? 무슨 최동
잘 차시더라.
이거
연기가 좋으셔.
아이고!
다음 주에
음. 원정 가야 돼, 원정. 있으면 참. 오우. 동경이 형 요즘 헤딩 뭐 발 다 하네. 씨. 아이고. <laughs> 동경이 형 발에 힘.
<laughs>
오우.
아니, 무지성 와우 해봤네. <laughs>
아, 난 반대 본 줄 알았어. 그냥 여자친구랑 전시회 이런 거 막 가?
어, 이번에 가려고.
그런 건 어디서 예약해야 돼?
아, 이번에 티켓을 받았어. 근데
그러니까 가고 싶으면.
전시회는 사실 막 뮤지컬처럼 예매가 빡세진 않거든? 그래서 가면 사람이 존나 많아.
아, 뮤지컬 같은 것도 괜찮겠다.
뮤지컬도 그 인터파크 티켓 이런 데서 보면은 예매 일정 나오거든?
어, 어. 근데 막 20만 원 막 이래?
좀 비싸긴 해. 뮤지컬이나 이런 것들.
그럼 안 되겠다.
좀 비싸. 그래서 사실 진짜 뮤지컬을 좋아한다 이러면은 돈 내고 보는 게 아깝지 않은데 차라리 그 돈으로 데이식스 콘서트 가는 거 추천.
음, 음. 그거 구하기가 힘들지 않아?
그것도 힘들어. 뮤지컬도 만만치 않아.
아니, 난 그런 거 다니는 사람들 너무 신기해.
<laughs> 승우를 아무도 안 봐줘, 씨발.
그러니까.
저분 아까부터 엄청 뛰어들어가시는.
어.
근데 사실 그렇게까지 안 들어가도 지금 너무 우리가 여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 상대 이름이 뭐라고?
센세이션.
센세이션? 본성이 개빨라. 와, 진짜 좋은데!
오!
아!
아깝다.
찔러주신 분이 대단하다. 사이드.
어, 혁빈이 형 좋은데?
혁빈이 형 오늘 괜찮던데? <laughs> 진짜 됐다.
됐다! 됐다! 됐어! 아! <laughs>
씨발 드라마를 찍네.
아, 잘 줬다.
오, 야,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아, 이러면 안 되지.
됐다, 됐다.
오, 씨, 아.
오,
Good이다, good.
병원이 열심히 올렸네.
병훈이 형 옷이 개 많네, 오늘.
어우. 그래도 내가 있는 코트는 골이 안 나오는 거야.
먹었잖아.
<laughs>
지금 좀 늦을 수도 있어.
아, 늦게 만나.
5시쯤 만나도 돼.
응, 상관없어. 아니, 5시 너무 늦은데?
응?
그럼 다음날 여행 가서.
몇 시에 나?
그냥 12시쯤 나가려고. 형 혼자 가는 거야.
왜요? 상훈이 형이랑 안 가도
아, 혼자 여행 자키오다.
좋다.
올려라. Cutback이다. 와! 아, 동영이 형 너무 좋고.
강진이 너무 좋았다.
강진이도 너무 좋아. 아, 강진이 크로스 너무 좋다. 그럼 내가 할 수 있는 게 많이 줄어드는데? 항상 난 상반기에 좀 밀려.
네?
<laughs>
시즌 막바지 올라와?
어, 막바지. <laughs> 벼락치기 스타일.
씨발.
<laughs>
클린시트인가? 겨울에 쉬는 팀들 많더라.
다치니까 어르신들은.
음. 재정비한다.
40대 막 50대면 겨울에 다 쉬던데?
응.
나 풋살팀 아저씨 팀 있는데 아예 안 해. 비시즌이야. 4월까지 쉰대.
아, 진짜?
<laughs> 벚꽃 필 때 만나자는데?
와, 뭐, 곱셈추이도 보내네, 일단.
어, 다 보내버리던데, 추위라는 추위는.
너 키퍼랑 같은 팀이지?
예. 저도 여기 데리고 올까요?
어, 얘기해봐.
키퍼로?
어.
어, 와,
와, 좋았다.
와, 진짜 예술이다. 옵 아니야?
노업이죠.
어, 노옵이야, 노옵. 와. <laughs> 뭐야, 병은이 형?
잘 맞네.
옷이 한 6개 한 것 같은데, 오늘?
병훈이?
어.
아, 술 먹자 하겠다.
진짜 좆됐다.
진짜 잘했어.
잘 봤어.
제가 지금 일요일에 하는 팀이 지금 그래서 좀 싸워가지고.
제 친구?
예.
왜?
거기 <clears throat> 좀 자기 마음대로 하는 형이 있어가지고.
음.
동영이 때문에.
<laughs> 찍었다.
앞에, 앞에, 앞에. 앞에 줘, 제발 강진이 뛰게 해줘. 아유. <laughs>
아우, 멋있다. 야, 아우.
아깝다.
<clears throat> 아쉽다.
콜에 콜. 슈트 마무리! <laughs> 야, 오버랩해서 오랜만에 볼 받고 <laughs> 마무리했는데 이렇게 몰아야 돼. 응?
아, 오비다. 오비야, 오비.
시도는 좋았다.
빠르다. 빠르다. 때려도 되겠다, 때려도 되겠다.
와, 좋다.
와, 좋았다. 어? 어? 오케이, good. 어!
침착했어, 침착해.
Good play.
김동현. 홀란드 맞네.
이제 안 하시는 거 같아요.
어?
우리 팀 이제 우리 팀 트레이닝 안 합니까?
자주 잡는다던데.
응?
뭐 자주 잡는다고 하긴 하던데.
네. 너무 좀 맞아야 재밌는.
첫 경기야, 첫 경기.
아니 뛰다가 여기 아픈 적 없어요.
뭔가 잘 안 아파.
그래요? 저 이번에 여기 아파가지고 뛰다가 쓰러져가지고 병원 갔다.
음.
사이트.
아, 오비.
조병, 조병, 조병!
아이고, 오비야.
아, 조병이 잡았어야 되는데.
이거 장갑 좋더라.
난 좀 작던데.
아, 나한테 딱 맞아. <laughs> 나한테 딱 맞아.